한국의 바바리를 입고 입국했다. 필리핀 촌띵이 되었다. 한국은 필리핀보다 더운 32도를 육박하고 있었다. 쌀쌀한 가을 공기를 맡을 수 있을 거란 거만한 생각으로 말이다. 새벽에 도착한 인천은 제법 쌀쌀했다. 아직까지 기분 좋다. <laughs> 서울이다. 쌀쌀한 날씨를 예상했던 나는 필리핀에서 들고 온 예쁜 옷들을 하나도 못 입었다. 하지만 강변북로를 달리고 있는 지금 그저 기분 좋다. 마닐라에서는 이런 driving이 그리울 때가 있다. 아, 서울 냄새. 좋다. 반가운 사람들을 만나니 좋고 가족들을 만나니 좋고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하늘은 파란 가을 하늘이다.
기도하시는 엄마. <laughs> 자, 오늘 인도 음식 먹으러 왔어요. 바쁨? 잠깐만. 오늘 쉬고 놀아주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다, 다행이다.
이것도 틀리네. 이거 밀가루 같지가 않고 이것도 좀 틀려.
밀가루가 당연히 아니지. 엄마가 커리야. 이거요? 아, 엄마도 안 먹어본 것 같아서 먹으러 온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래저래. 엄마, 인도 사람들은 이게 주식이래. 이런 걸 뜯어갖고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밥하고 먹고. 인도 음식 전문점에 온 거야, 한마디로.
이보다 맛있는 시간이 없다. 요즘 들어 바빠진 딸과 일하시는 엄마 사이에 내가 제일 한가한 사람이 되었다. 이 바쁜 두 사람을 내가 한국에 온 이유로 꼬셔내어 점심을 먹는다. 음식의 종류와 맛이 무슨 상관이랴. 난 그저 기쁘다.
갱년기 탈출하려다 부상을 입었다. 그동안 운동을 너무 안 한 탓이 가장 클 것이고 운동을 시작했으니 제대로 해보자고 했던 내 욕심이 또 하나의 이유였던 것 같다. 의사 선생님께서 손은 퇴행성 관절염, 50대에 알맞은 진단을 하셨고 발은 태권도를 무리하게 했던 것으로 추정한다. 초음파까지 했는데 양쪽 엄지 발가락 인대에 물이 조금 찼다고 하신다. 물리치료와 약물치료를 명받았다. 강변북로를 달려 인천공항으로 간다. 나의 집이 있는 필리핀으로 돌아간다. 처음 필리핀에 왔을 때 여행을 온 것 같고 모든 것이 신기하고 새로웠다. 한 달은 좋았던 것 같다. 하지만 곧 외롭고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다. 먼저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던 딸의 생활이 내 마음을 투영하듯 딱하게 다가왔다. 학교의 행사마다 딸을 보러 오시던 엄마 아빠가 생각났다. 놀이터에서 친구와 어울려 노는 다른 아이들을 볼 때면 우리가 이방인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다. 하지만 지금은 한국 친구보다 필리핀 친구들이 더 많아졌고 필리핀 생활에 익숙해진 나는 한국의 일상이 많이 낯설고 심지어 불편을 느낄 때도 있다. 한국과 필리핀 사이에서 이방인으로 살고 있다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긍정의 모드로 바꾸어 내게 주어진 생활에 최선을 다해보자라며 결심해본다.
마닐라로 돌아가는 내게 한국 하늘이 너무 예쁘게 웃고 있다. 멋진 노을을 보며 비행기에 오른다. 지금의 나의 집이 있는 마닐라로 돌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행 갔다가 문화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카센터. 오징어 튀김. 고.
저희 생활이 있는 마닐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일이 있는 저는 요즘 참 행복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필리핀 학생들이 제 수업을 경청해주고 한국 문화를 사랑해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laughs> 필리핀 학생들과 저의 얼굴이 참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제가 갱년기를 극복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침입니다.
수업, 대학교 수업. 필리핀 대학교에 오늘 3시간짜리 수업하러 갑니다. 3시간짜리 수업하러 왕복 3시간을 갑니다. <laughs> 거리가 먼 거보다도 트래픽이 워낙 심해서요. 어쨌든 오늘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필리핀은 교통수단 이용이 한국만큼 다양하고 용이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많이 익숙하고 편해졌습니다. 이제는 필리핀 교통수단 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 한국이 편리하다고 느껴질 만큼 필리핀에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마닐라 교통체증을 세계 순위에 넣을 만큼 심하다지만 이제는 요령도 생기게 돼서 그닥 불편하다는 생각을 못하고 살 만큼 단단해졌습니다. 그래서인지 운전하면서 욕하는 게 거의 없어졌어요. 제가 사는 마닐라 한번 영상으로지만 구경해 주세요. 자, 이제 필리핀 국립대학에 도착했습니다. 정문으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대학 캠퍼스가 참 이쁘죠? 주변에 시민들이나 주민들도 많이 와서 산책을 할 만큼 아주 멋진 산책길이 있습니다. 차에서 좀 일찍 내려 캠퍼스를 걸어봤습니다.
The Making of Global Korea라는 타이틀 아래 교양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학생들과 한국춤에 관해 이야기하기도 하고 부채춤의 일부분을 배워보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이 역시 한복도 입고 수업하는 만큼 참 흥미롭고 재밌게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 집으로 가려면 또 1시간 반이 걸려요. <laughs> 멀어서가 아니라 트래픽 때문에.
그래도 좋습니다. 1시간 반 정도 집으로 돌아가는 길 이것저것 둘러보며 가면 되니까요. 저랑 같이 집으로 돌아가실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Bye.